자, 시작할게요. 여러분 한번 풀어보셨어요, 문제? 어, 혼자서도 이렇게 해보실만 하지 않으세요? 저랑 같이 몇 개 풀어볼게요. 자, 수확량 산출 방법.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평수미평 피해율 산출하기 위한 그 피해율 분자에 들어가는 수확량. 자, 그 수확량은 제곱미터당 표본 구간의 유효한 중량을 산출하는 게 핵심이더라. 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예시문제 일 번 보니까 유효 중량 산출을 위한 다른 적용 항목, 예시율 함수, 예시 함수율 같은 건 없는 것으로 한다. 그냥 이 자체가 유효한 것으로 일단 보자 이거예요. 이 자체가 작물을 수확한 게 육백 그램인데 저 자체가 유효한 게 다 반영돼 있는 것을 일단 보고 풀어봅시다 하는 거예요. 유효 중량이 우리 킬로그램이니까 영 점 육이네요. 표본 구간 면적? 면적 구획해서 거기 있는 걸 수확한 거잖아요. 그쵸? 일 세로, 가로 영 점 오. 몇 구간 했대요? 여섯 구간. 저건, 이건, 이건 제시가 될 거예요. 제시. 끝이에요. 표본 구간 유효 중량 영 점 이. 단위 면적당. 끝. 얘를 조사 대상 면적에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자, 고구마 한번 볼까요? 여섯 구간 조사 대상 면적에 따라 표본 구간수 표에 정해졌어요. 제시돼요. 표본 구간 면적 여섯 구간 선정하고 면적 조사했더니 이것도 일, 영 점 오. 그럼 이거는 영 점 오 제곱미터란 얘기네요. 한 구간이. 이런 게 여섯 개 있대요. 자, 면적 합계 일 곱하기 영 점 오가 여섯 개 있대요. 이게 이렇게 제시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표본 구간 면적 합계 뭐 십 제곱미터 이렇게 제시되는 경우도 있어요. 오케이. 이제 분자에는 피해를 반영한 유효한 거여야 되겠죠. 자, 여기는 작물을 캤더니 이거 여섯 개에서 작물을 캤더니 일 킬로그램이라 쳐요. 우리 그냥 계산하기 쉬운 숫자를 한 거예요. 실제 일 킬로그램일까? 그건 아니고 계산하기 쉬운 숫자. 근데 일 킬로그램이 정상 피해 이렇게 된대요. 됐죠? 오케이. 자, 유효한 거. 반대, 과수 반대. 과수는 분자의 정상이 안 올라갔잖아요. 근데 얘는 정상이잖아요. 백 퍼센트 유효하잖아요. 반대. 백 퍼센트 피해 영. 얘는 유효한 게 영일 거 아니에요. 이것만 주의하시면 된다고요. 자, 영 점 삼, 우리 킬로그램 단위 영 점 삼 곱하기 일 점 영 생략된 거예요. 똑같아요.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오. 얘는 뭐 실수해도 거꾸로 해도 뭐 영 점 오니까 영 점 이 곱하기 영 점 팔이 아니라 영 점 이. 영 점 일 킬로그램 곱하기 유효한 게 빵이구나. 이거 분자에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아, 제곱미터당 영 점 일팔 킬로그램. 조사 대상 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음, 영 점 일팔. 조사 대상 면적의 수확량. 기타미 면적의 수확량. 얼마나 쉬워요.
자, 넘어가고요. 수확량은 두 덩어리더라 잊지 마세요. 우리 착과량 이런 것도 다 두 덩어리였듯이. 오케이. 요건 한번 쭉 읽어보시고 기타미 면적 제시된다는 얘기고, 수확량 산출 예시 한번 볼게요. 여기도 표본 구간 유효 중량 산출을 위한 다른 건 없는 것으로 한다. 즉 이거 자체가 유효한 걸로 일단 보고 하자는 얘기예요. 유효한 걸로 일단 보고. 자, 우리는 지금 수확량 산출해야 되죠. 수확량 산출하려면 뭘 산출해야 된다고요? 표본 구간 제곱미터당 유효 중량. 일단 일 점 사 킬로그램을 유효한 걸로 보고, 피해 반영했다 보고, 표본 구간 다섯 구간 면적, 길이 곱하기 폭. 이걸 이랑폭으로 제시될 수도 있지만 두둑폭, 고랑폭 제시될 수 있어요. 그럼 합산하면 되는 거예요. 일 곱하기 영 점 사 미터 단위. 이게 다섯 개. 끝. 그러면 표본 구간의 유효 중량이 제곱미터당 영 점 칠이 나와요. 내가 지금 몇 제곱미터 조사해야 돼? 원래는 그걸 다 조사해야 되는데 조사하기 벅차니까 표본만 뽑아서 조사한 거잖아요. 실, 수, 타, 미, 기. 이백 배니까 내가 조사해야 되는 면적은 삼백 제곱미터네요. 그러면 삼백 제곱미터에는 몇 킬로그램? 영 점 칠이 유효하대요. 자, 기타미 있나요? 기타미? 있네요. 기타미 이백 제곱미터는 피해가 없는 것만큼, 피해 없는 것만큼 천 나누기 오백 제곱미터당 평년 수확량, 그럼 이 킬로그램 나오겠네요. 자, 여러분 이게 수확량인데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은 우린 이것도 보자고요. 원래 제곱미터당 이 킬로그램이 기대됐어요, 이 농지는. 그쵸? 제곱미터당 이 킬로그램이 오백 개가 있어서 천이 나온 거예요. 근데 자조화로 인해서 이만큼이 감소된 거예요. 일 점 삼이. 이해되시죠? 어. 제곱미터당. 그리고 기타미는 여기에 들어가요. 기타미 면적은. 피해가 없으니까 수확했죠? 어, 미보상은 회사 신경 안 쓰고 타작물도 신경 안 써요. 내 보장 대상이 아니에요. 회사에서. 수확불능은 왜 반영 안 해요? 여러분, 수확불능 고사 면적. 과수랑 똑같아요. 조사 대상 면적에서 빠지죠. 조사하지 않는 면적이잖아요. 이게 차감된 만큼, 여긴 지금 없지만 여기 만약에 오십이 있다 치면 내가 조사해야 되는 면적이 이백오십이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줄어들 만큼 뭐가 줄어들어요? 이 결과값인 수확량이 줄어들고, 그쵸? 나오잖아요. 수확량이 줄어드네요. 이게 줄어드네요. 그럼 수확 감소량이 증가하고 보험금이 증가하고.
우리 여기 이거 단순히 공식만 보지 마시고 이해, 이해. 그래야 나중에 순간적으로 공식이 생각이 안 나도 어 뭐였지? 뭐였지? 이해하시면 아 되는 거예요. 암기하시는 분들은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자, 수확량 계산했더니 육백십 나왔네요. 평수미에 대입하면 되죠. 천, 전체 천 기대했는데 육백십이 나왔어요. 육백십. 그럼 삼백구십. 미보상? 똑같죠 뭐. 천 마이너스 육백십 곱하기 미보상 비율 있나요? 미보상 비율 여기 어, 미보상 비율이 제시 안 됐네요. 그럼 뭐 끝. 피해율. 자, 다음 문제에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지금부터는 유효중량 해봤고 수확량 해봤잖아요. 지금은 각 품목마다 하지 마시고 원리만 아시면 됩니다. 원리. 피해율은 동일하다. 예외 품목도 있다. 예외는 우리는 기본에서 하기로 했죠. 하지만 참고로 옥수수는 반대로 유일하게 피해를 조사한다고 했고, 감자는 왜요? 어, 병충해, 병충해 감수량을 계산해서 반영해줘야 되거든요. 저런 게 기본의 내용이에요. 네. 아, 이건 뭐, 이건, 이건, 이건 문제도 아니죠. 이거는 이제. 네. 어, 천, 만 킬로그램 기대했는데 팔천 조사됐대요. 미보상 비율 이십 퍼센트니까 만 빼기 팔천에 이십 퍼센트. 이만큼 보상해야 되지만 그 중에 이십 퍼센트는 보상하지 않겠대요. 피해율. 자기 부담 비율 초과했네요. 오케이. 보험금 지급. 이건 뭐, 이건 문제도 아니고, 이제. 예시 이 번 볼까요? 가입금액 제시됐고요. 평년 오천 제시됐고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문제 보면서 쓱 봤더니 어, 미보상 면적이 있네. 그쵸? 과수에서도 쓱 보시면서 미보상 주수가 있네. 그럼 주당 평년 수확량 계산했잖아요. 똑같아요. 기타미가 있네. 기타미가 있네. 여기 타미, 기는 없죠. 어쨌든 제곱미터당 평년 수확량을 우리가 반영해야 되는구나. 그럼 바로, 바로 어디 있어요? 실제 경작 면적 이천, 이 점 오 바로 계산해 놓으시는 거예요. 이런 게 시간 아끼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되는구나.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되는구나. 이게 기초 단계에서 우리가 체득해야 되는. 자, 유효중량이 아예 제시가 됐네요. 어, Thank you. 일 점 오가 내가 조사해야 되는 면적에 지금 수확이 됐대요. 조사 대상 면적, 실수 타미기 다 빼니까 얼마죠? 어, 이게, 어, 이게 삼백이에요. 삼백. 어, 삼백, 백, 천육백이네요. 조사 대상 면적의 수확량. 두 덩어리더라. 기, 타미, 기는 없지만 타미 삼백이 있죠. 제가 이걸, 요거, 전 이제 여러분이 습관을 잡으세요. 저처럼 이렇게 막 중구난방하지 마시고 면적을 먼저 쓰시든 여기처럼 중량을 먼저 쓰시든. 네. 곱하기 피해 없는 만큼 아까 계산해놨죠. 이 점 오. 그러면 총 수확량.
미보상 비율 있나요? 미보상 비율 십 퍼센트 있네요. 미보상 감수량 계산해서 피해율. 자기 초과하네요. 보험금. 끝. 이게 논밭작물 수확감소 보험금의 기본 원리예요. 근데 여러분, 밭작물의 좀 특이한 품목, 그리고 벼 품목에 있어서 나중에 뭐 수량 요소 조사라는 거, 이런 몇몇 것만 기본에서 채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초입문만 하셨어도 논밭작물은요, 기본 문제, 기초 문제는 다 푸실 수 있는 거예요. 평지입니다. 평지. 이제 산책하시면 돼요. 산책. 자, 기본에서 하실 거는 지금 욕심내지 마시고요. 지금 욕심내지 마시고 원리, 왜 수확량이 두 덩어리인지, 표본 구간, 지금 핵심 우리 기억하셔야 되는 거, 수확량 조사 적기 판단하고, 어, 적기 맞네요. 그러면 가서 일단 표본 구간 수 산정하고 표본 면적 조사를 어떻게 하고, 어, 그 표본 면적의 합계, 거기에서 작물을 수확해서 어떻게 유효화를 하고, 제곱미터로 나누어서 제곱미터당 유효 중량을 산출하고, 조사 대상 면적의 수확량, 기타미 면적의 수확량, 이걸 이해하시는 게 핵심이에요. 이걸. 이거. 네. 자, 다음 강부터는 수입보장 들어갈게요. 농업 수입보장. 일곱 품목인데 밭작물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어, 강의가 좀 짧았죠. 근데 여러분들 뒤에 우리 그 기초입문서 뒤에 보시면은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거 좀 한번 풀어보세요. 제가 이전 강의에 그냥 붙여서 하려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갖고 기초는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강의 총수보다 실제 공부하실 내용은 좀 적은 편이에요. 자, 수고하셨습니다.